네, 잠은 좀 잤어요?
네, 어제 진짜 간만에 좀 잤어요.
어, 꿈도 꿨나요?
네, 어제 또 좀 좋은 꿈을 꿔가지고, 네, 어제 좋은 꿈을 꿔서 이거를 복권을 사야 되나 아니면 또 이렇게 열심히 와야 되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잘 됐으면 좋겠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네, 지금 아무한테도 말 안 했습니다.
오, 좋은 꿈을 꿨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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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래요. 네, 뭐 말하면 날아간다, 뭐 이런 의미도 있으니까 네, 간직하시고 복권 사지 말고 네, 그 기운으로 멋진 활동, 네, 저도 팬으로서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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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첫 솔로 앨범, 네, 어사이드 어떤 의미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네, 어, Aside는 연극에서 또 관객에게만 오직 들리는 방백이라는 어, 표현과 그리고 Always on your side를 항상 네 편이다라는 말의 줄임말이에요.
네.
그래서 제가 한결같이 저를 지지해주고 믿어주셨던 팬분들을 위해서 항상 제가 옆에 있겠다라는 의미를 담은 그런 앨범입니다.
네, 어, 워너원 활동할 때부터 팬에 대한 팬심은 네, 정말 멤버들 중에서도 가장 네, 뛰어난 우리 지성군인데 어, 이번에 또 네, 솔로 앨범이 특이한 것이 두 가지 버전으로 앨범을 냈습니다. 네, 의미가 있나요?
네, 어, 이게 또 방 버전, 백 버전 이렇게 총 두 가지 버전으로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방은 이게 한자어로 옆, 주변 이런 의미가 있고 백은 밝게, 또 뭐 빛나다, 약간 밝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네.
그래서 항상 제 옆에서 믿음을 주시고 저를 또 빛나게 해주신 팬분들을 위해서 제가 고마움을 좀 표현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앨범 방 백으로 준비를 했는데 이 저의 마음이 잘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어, 진심은 통하는 법이죠. 네, 지성군의 그 팬에 대한 사랑이 진심이니까 진정성이 있으니까 아마 다 팬들도 잘 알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번 네, 앨범 수록곡을 한번 여러분께 어, 자랑을 좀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한 곡 한 곡씩 살짝살짝 들려드릴 때 어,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자, 일 번 트랙 들려주시죠.
알게 되는 노래 처럼 달콤한데 나 이런 맘을 어떻게 내게 전할까 자꾸 고민해.
네, 어, 상큼한데요? 네, 곡 제목 좀 알려주세요.
네, 이게 우연히 발견한 네잎클로버처럼 또 흔한 사람들 사이에서 기적처럼 자신의 인연을 만나는 그런 이야기를 담은 곡인데요. 이 곡은 또 노래 제목이 클로버잖아요.
클로버. 네.
네, 그래서 제가 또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클로버 사진을 이렇게 스포를 또 했었어요.
네.
근데 팬분들이 잘 모르, 아, 이렇게 아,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재밌었어요.
네. 네. 아, 장난꾸러기예요. <laughs> 네. 자, 두 번째 네, 트랙 한번 들어볼까요?
좋을 미래에 우리 Feel like I lost 이 비에 젖어가는데 다시
오. 이 곡은 어떤 곡이죠?
네, In the Rain이라는 곡으로 또 저희 타이틀곡인데요.
네.
떠나는 사람에 대한 미안함과 또 남겨지는 사람에 대한 기다림에 대해서 좀 진솔하게 표현한 곡이에요. 팝발라드 장르도, 팝발라드의 장르의 곡인데요.
네.
이게 가사가 진짜 다 너무 슬퍼요. 이게 또 이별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공감하실 만한 가사라고 생각이 들고, 저도 이 노래를 녹음을 하면서 좀 울었어요.
네. 아.
가사가 너무 슬퍼가지고.
네. 어, 감정이입이 네, 됐군요.
네네.
네, 아마 어, 몇몇 기자님들은 지금 살짝 네, 이 얘기를 듣고 잠시 뒤에 어떤 질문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한 것 같습니다. 자, 어, 이 곡을 타이틀곡으로 네, 정한 이유가 있다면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일, 일단 노래가 정말 들을수록 너무 좋은 거예요.
네.
그래서 들을수록 좋은 노래다 보니까 좀 많은 분들에게 좀 더 사랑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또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그냥 노래가 너무 좋았어요. 가사도 그렇고 딱 들었을 때 어, 이거 왠지 잘 됐으면 좋겠다.
네. 어, 타이틀감인데 딱 어, 네, 사람이나 뭐 노래나 뭐 뭐든지 다 첫인상이 중요한 건데 첫인상이 상당히 좋았군요.
네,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자, 세 번째 트랙입니다. 들어볼까요? 네, 자, 어떤 곡인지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이건 또 웃기만 해라는 노래인데요. 이게 내 뜻대로는 되지 않지만 또 점점 더 커져가는 뭔가 그런 사랑에 대한, 근데 쉽지 않은 사랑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냥 뭐가 자꾸 좋다고 나는 또 이렇게 웃기만 하고 네가 뭘, 나는 왜 너한테 자꾸 웃기만 하는지, 이게 뭐, 뭐라고 이게 이 감정은 뭘까 막 이러면서 웃게 되는 그런 사랑에 담은 노래인데요.
어, 네, 네,
어, 이 노래도 제가 너무 탐이 났어요. 제가 진짜 거기 수록곡을, 아, 그러니까 그 온 노래를 다 들어봤거든요. 몇백 곡을 다 들어봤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정말 너무 제, 제 마음에 들고 하고 싶은 노래들, 그리고 또 같이 듣고 싶은 노래, 또 팬분들과 리스너분들, 대중분들과 함께 듣고 싶은 노래로 다 골랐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 노래도 많이 좋은 노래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다섯 번째 트랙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번째 트랙 네, 만나보겠습니다.
사랑하지 않아 눈빛으로.
네, 곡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어, 네. 이 노래는 짝사랑을 또 해보신 분들이라면 누구라도 공감할 만한 그런 가사인데요. 이 노래도 <laughs> 제가 지금 계속 하고 싶은 노래라고 했지만 이 노래는 제가 진짜로 아, 너무너무 하고 싶었어요.
네. 어,
사실 약간 타이틀로 계속 고민했을 노래라서 네, 이 노래도 정말 좋거든요.
네.
저는 처음에 이 노래 들었을 때 너무너무 하고 싶어서 이거 무조건 제가 해야겠다고 얘기를 했었고, 타이틀로 제가 놓고 계속 고민을 했던 노래인 만큼 어, 많은 관심 가지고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노래 제목이
아, 이 노래요?
네, 네, 내, 왜 내가 아닌지.
네, 왜 내가 아닌지. 네.
네, 좋습니다. 자, 이어서 네, 다섯 번째 노래 들어보겠습니다.
하루가
네, 어, 분위기가 살짝 다르네요. 네, 어떤 곡이죠?
어, 바람 같은 너라는 노래인데요. 이 노래는 또 스트레이키즈의 창빈 씨가 피처링을 해주셨어요. 근데 너무 감사, 정말 또 제가 감사하다고 말씀드렸지만 이 자리를 빌어서 또 다시 한번 이렇게 제 앨범에 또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스트레이키즈 창빈 군이 피처링한 곡, 네, 함께 들어봤습니다. 제목은 바람 같은 너.
너. 네.
네, 자, 마지막 곡, 네, 들어보겠습니다.
멈춰 있다가 뿐이야. 너무 조급해하지 마. 정 힘들 땐 다시
네, 방금 전에 지성군이 여러분께 들려드린 곡이죠. 쉼표라는 곡인데 곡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이건 또 저희 또 어, 막둥이 대휘가 또 저에게 선물을 해준 너무 감사한 노래인데요. 어, 이 노래에 또 제가 이렇게 좀 작사에 또 참여를 했어요, 노래에.
어, 네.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또 대휘가 준 곡이기도 하고 선물로, 그리고 제가 작사로 처음 도전해본 곡이기 때문에 좀 많은 분들께 들려드리고 싶었고 되게 아무래도 의미가 조금 저에게는 남다른 그런 곡인 것 같아요.
네. 네, 어, 이대휘 피디님이, 어, 이대휘 피디님이 주신 곡이군요.
<laughs> 이 피디님께서 <laughs> 이 피디님께서 주신, 네, 오늘 아침에도 전화 왔어요.
아, 어, 뭐라고 이 피디님이?
아, 쉼표 언제 부를 거냐고.
네. 아,
<laughs> 쉼표 언제 불러주냐고 또 전화가 왔어요. 아침에 또 오늘 너무 축하한다고 해가지고 제가 또 오늘 열심히 잘 불러보겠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네. 네.
너무 감사하죠 또.
네. 자, 그래서 저희가 이대휘 씨의 축하 영상, 네, 준비를 못했습니다.
진짜요? 아,
네, 전화했다고 해서 네, 그걸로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참 귀여워요. 네. 자, 너무나 순수하고 소년 같은 네, 지성군, 네, 앨범 역시도 따뜻한 앨범을 들고 왔네요. 자, 정말 여섯 곡, 네, 애착이 가는 곡 몇백 곡 중에서 선곡을 할 정도로 어, 정말 다 여섯 곡 다 좋은 노래. 어, 그 중에 가장 애착 가는 곡이 어떤 곡이에요?
아 근데 진짜 이게 제가 다 직접 들러, 들어보고 또 제가 이렇게 직접 하고 싶어한 노래라서 이거를 제가 뭐 하나 딱 고를 수가 없는데 이게 날마다 약간 기분이 달라지듯이 좀 이렇게 애착하는 곡도 달라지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약간 우울하다 하면은 약간 외네가 아닌지, 오늘 약간 좀 쉬고 싶다 하면은 쉼표가, 또 약간 오늘 청량한 바람이 분다, 오늘 미세먼지도 없고 너무 날씨가 좋다 이러면은 또 바람 같은 너 이런 게 좀 땡기듯이 어 이게 다 다른 것 같은데 오늘은 아침에 대휘한테 전화가 왔으니까 오늘은 쉼표, 최애곡으로 쉼표하겠습니다.
어. 어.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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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그래도 그 노래 어, 제목을 보니까 뭐 인더레인, 뭐 바람 같은 너, 네, 약간 기상청에서 네, 너무나 <laughs> 좋아할 것 같은, 네, 그러니까 일기예보 스타일이네요.
아, 네네.
네. 어, 네, 정말 일기예보는 우리 매일매일 보잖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네, 그만큼 어, 지성군의 이 앨범이 매일매일 저희가 듣고 싶어하는 앨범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어때요? 저 잘하고 있어요?
네, 너무 좋. 감사합니다.
네, 아, 그래요, 고마워요. 네, 자 이제 어, 어, 질문을 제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솔로 데뷔 오늘 이제 시작입니다. 네, 어, 지금은 약간 물음표긴 하지만 이제 느낌표로 이제 바뀔 텐데 이번 앨범을 통해서 가장 기대되는 건 어떤 거예요?
어, 저는 약간 다양한 색깔을 많이 담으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모습을 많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모습들을 좀 많이 다채로운 윤지성의 새로운 모습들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다 수식어라는 게 있잖아요. 네, 자 지성군 이번 솔로 앨범을 통해서 듣고 싶은 수식어 어떤 수식어를 듣고 싶나요?
지성이면 감성?
오, 지성이면 감성.
지성이면 감성이라는 수식어를 좀 듣고 싶은데요.
네, 네,
어, 오- 오롯이 약간 제 목소리만을 좀 들려드리면서 약간 감성적인 무대를 많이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무대를 많이 준비를 했기 때문에 지성이면 감성이라는 수식어를 <laughs> 듣고 싶습니다.
네, 네. 아, 얼마나 생각 많이 하고, 네, 우리 기자님께 이 어, 문구를 드리면서 제발 그 머리 기사에 좀 부탁을 드립니다. 네, 지성이면 감성. 아, 좋습니다. 자, 아, 이번 앨범 네, 어, 느낌이 좋거든요. 좋은 꿈도 꿨고 또 많은 분들의 또 사랑을 받고 있는 지성군이니까 일 위를 한다면 공약 한번 해볼까요?
네. 아, 이제 일 위 한다면 정말 너무 감사하게도 제가 이 노래로 일 위를 하게 된다면 In the Rain이잖아요.
네.
어, 제가 빗 속에서 노래를 부르겠습니다.
아, 비 속에서요.
네네네.
비를 맞으면서.
네, 제가 비를 맞으면서 노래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머리 빠질 텐데.
아, 저 <laughs> 괜찮습니다.
<laughs> 네.
저는 머리 좀 빠졌더라도 일 위를 하면은 이게 빗속에 저는 너무 시원하게 네, 맞으면서 노래를 부를 수 있겠습니다.
어, 시원하게. 네. 네, 어, 빗속에서 노래를 부르는 지성군의 모습. 네, 저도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네, 그 모습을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네, 지성군이 어, 정말 아끼고 그리고 또 여러분께 들려드리고 싶은 그 곡, 네, 타이틀곡 In the Rain을 들어볼 텐데요. 어, 그 전에 어, 혹시 도착을 했나요? 뮤직비디오? 어, 아, 지금 도착을 어, 했군요. 어, 다행이네요.
어, 네네.
어, 왜냐면 뮤직비디오 봤어요?
아니, 저도 아직 못 봤어요.
못 봤죠?
네네네.
네, 편집이 지금 막 끝내고 지금 아마 왔을 거예요. 네, 자 지성군도 못 보고 아무도 보지 않았습니다. 네, 전 세계 최초, 국내 최초 지성군의 뮤직비디오, 네, 함께 여러분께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자님께 한번 네, 자랑 아닌 자랑 찍으면서 네, 한번
아, 네, 뮤직비디오를 찍었는데요. 이게 좀, 어, 씨지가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좀, 좀 약간 판타지스럽게 뮤직비디오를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재밌게 찍었으니까 어, 자, 재밌게 잘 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여러분께 먼저 그 뮤직비디오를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후에 타이틀곡 무대도 함께 만나보시죠. 자, 화면 볼까요?
네.